안녕하세요, 유세미입니다. 오늘은 유세미의 북카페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여러분들에게 소개해드리고 싶은 아주 귀한 책은요, 데이비드 재럿의 이만하면 괜찮은 죽음입니다. 이 책은요, 제목이 참 묵직하죠. 그런데 내용도 정말 묵직합니다. 굉장히 우리가 왜 죽음이라는 거에 대해서 평소에 늘 생각하거나 그렇지 않잖아요. 그리고 본능적으로 약간 좀 회피하는 그런 경향도 있는 것 같아요. 우리는 죽음이라는 거에 대해서. 그런데 여기 나온 내용 보면 부제에서 나온 것처럼 마지막까지 우아하고 품위 있게 죽는 어떤 모습들. 결국에 저자가 지금 노인 건강의학과 노인의학 전문의거든요. 근데 그분이 40년 동안 본 어떤 그런 죽음의 여러 가지 단상들, 이런 것들을 이제 기술해 놓고 있어요. 그래서 40년간 수많은 죽음을 지켜본 의사의 기록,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조용한 죽음, 시끄러운 죽음, 좋은 죽음, 나쁜 죽음, 삶의 모습이 제각각이듯 죽음의 모습도 모두 다르다. 그런 거에 대해서 우리가 평소에 잘 생각해 보지 않잖아요. 그런데 죽음의 모습도 사는 것만큼이나 제각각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죽음을 더 많이 이야기하자. 그래야 한다. 그거에도 좀 저는 찬성하는 편이에요. 그걸 이제 회피하거나 이럴 사실 이유가 없는 것 같아요. 그래서 질병부터 노화, 존엄사와 자살까지 죽음을 있는 그대로 이야기할 때 우리에게는 삶을 더 풍요롭게 살아갈 힘이 생긴다. 그렇습니다. 사회가 그리고 개인이 죽음을 제대로 받아들이고 있는지 묻는 책이다. 그런 어떤 제대로 받아들이고 있는가? 근데 결국에 이제 이 책이 마음에 드는 거는요, 이만하면 괜찮은 죽음이라는 것을, 그걸 이제 얘기를 하다 보면 결국에 이만하면 괜찮은 삶이 무엇인지 거기에 대한 해답이 나와 있습니다. 그걸 여러분들과 오늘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 정말 읽어드리고 싶은 챕터가 너무 많은데 몇 가지만 제가 이 중에서 막 고르고 고르고 골라냈어요. <laughs> 자, 우리는 왜 나이 드는가? 좋은 노화라는 어떤 그런 챕터에서 여러분들하고 이제 먼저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보면 어떤 그런 급진적인 생명 연장에 대해서 이제 작가가 굉장히 이제 회의적인 어떤 그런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급진적 생명 연장은 결국 과학이 무한한 수명을 최종 목표로 삼고 세상이 끝날 때까지 긴 모험담 같은 휴가를 보낼 수 있을 거라는 유혹적인 전망을 유지하면서 노화를 멈추거나 되돌릴 수 있을 거라는 생각을 부추긴다. 그러나 우리의 노화는 멈추지도 않고 되돌릴 수도 없다는 거죠. 결국에. 젊음의 묘약은 없다. 이렇게 나와 있어요. 그리고 <laughs> 여기서 이제 굉장히 재밌는 표현이 나오는데, 노화 방지 크림의 효과는 만화가들이 좋아하는 투명 인간 크림의 효과와 같다.
<laughs> 투명인간 크림 뭔지 아세요? 만화에 나오는 거 이렇게 바르면 왜 안 보이는 거 있잖아요. 투명인간 돼서. 노화 방지 크림의 효과라는 게 그 정도로 이제 얼토당토 않다는 거죠. 그런데 우리 사실 노화 방지 크림 막 비싸도 막 사는 경우들 있지 않으세요? 어떻게 해서든지 되돌려 볼 거라고. <laughs> 어쨌든 예견할 수 있는 미래에는 마술 같은 해결책은 없다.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노화에 대한 마술 같은 해결책은 없다는 거죠. 이렇게 아예 없다고 다 얘기를 하니까 훨씬 더 받아들이기 쉽지 않으세요? 과거의 사람들은 죽음과 노화를 목격하고 그것을 삶의 일부로 받아들였다. 이제 우리 사회는 노화의 영향에 대한 지식이 거의 없고 집단적으로 노화를 부인하는 상태다. 사람의 수명이 150세에 이를 때가 올 것이라고 예상한 미래학자들의 말은 틀렸다. 그런 일은 결코 일어나지 않을 것이다. 우리는 모두 죽을 것이다. 너무 정말 맞는 말이죠. <laughs> 우리가 뭐 수명이 120세, 150세 뭐 이렇게 될 거라고 하는데 이제 그 노인의학을 전문으로 한 이 저자는 기본적으로 이제 그런 죽음들을 많이 이제 봐왔기 때문에 기본적으로 그런 어떤 나이 들어서 죽는 어떤 그런 수명이 연장이 되는 게 고통받고 아픈 어떤 그런 시간들의 연장, 그걸로 인해서 연장되는 거지, 그렇게 노화를 되돌리거나 그렇게 막 건강한 몸으로 그렇게 오래 살 수 있을 거라는 거는 결코 일어나지 않을 거라는 거를 일단 이 저서의 초반부에 저희들한테 탁 못을 박고 있습니다. 자, 그 다음 볼까요? 언젠가는 떠난다는 사실이라는 챕터로 여러분들과 또 하나 읽어볼게요. 결국 어떤 치료 방안도 남지 않게 된 고령의 여성 백혈병 환자 이야기. 당연하게도 이제 그 여자분은 의사한테 자기가 얼마나 오래 살 수 있냐고 물었다고 합니다. 어느 의사건 정확하게 답할 수 없는 매우 어려운 질문이다. 옛날 영화를 보면 남은 시간이 6주 정도라고 의사가 엄숙하게 공표한다. 그러면 환자는 하던 일을 그만두고 늘 꿈꿨던 대로 브로드웨이 작품을 제작해 무대에 올린다. 6주 뒤 공연 첫날 밤 영광스러운 박수갈채를 받으며 막이 내려갈 때 그 감독은 비틀거리며 뒷걸음치다 숨이 끊어진 채 주요한 여배우의 품속으로 쓰러지고 그녀는 그 남자 덕분에 이제 막 배우로 첫 발을 내딛는 인물로 남몰래 그를 사랑하고 있다. 혹은 이와 비슷한 흐름으로 진행된다. 이거는 진짜 영화죠, 영화. 이렇게 될 수만 있다면. 근데 현실에서 그 환자분, 그 고령의 여자 환자는 앞으로 이제 그 벌어질 일에 대해서 이제 의사가 얘기를 해준 거예요. 어떻게 얘기를 했냐면 의사분도 대단히 정말 잘 표현하신 것 같아요. 그는 이 상황을 비행기 여행에 비유했다. 의사가 그녀가 공항 탑승 대기실에서 기다리는 중이며 탑승객들에게 탑승구 앞으로 오라고 안내방송이 나올 때까지는 비행기가 언제 떠날지 정확히 알 수 없다. 방송이 나와야 떠난다는 사실을 확실히 알게 되는 것이다.
이렇게 얘기했대요. 정말 너무 맞는 표현이죠. 그 누가 의사가 어떻게 자, 몇 주 남았습니다 이렇게 정확하게 얘기할 수 있겠어요. 그런데 이제 그런 고령의 환자나 아니면 막 그 뭐 불치병으로 뭐 말기암 이렇게 되시는 어떤 환자들은 자기가 남은 어떤 그런 시간들이 얼마나 되는지 너무 궁금하잖아요. 그래서 물어볼 수밖에 없는데 그거에 대해서 이제 이렇게 얘기한다는 거죠. 그래서 이런 얘기를 이제 들으면 비단 이게 이제 뭐 고령의 환자들이나 아니면 불치병에 걸린 그런 사람들만 과연 이제 이럴까? 그 사람들도 언제 이제 탑승구로 이제 나와주세요. 고객님 나와주세요. 이제 탑승하실 분들은 나와주십시오 라고 얘기를 해야지만 아, 이제 떠나는구나 비행기가 이렇게 아는 것처럼 우리 인생이란 다들 그런 것 같아요. 정말 내일을 알 수가 없잖아요. 정말 그야말로 죽음에 대해서는 태어나는 거는 순서가 있지만 죽음에 대해서는 순서가 없다고 하잖아요. 그래서 누가 언제 그 탑승구에 이렇게 불릴지 알 수가 없는 거죠. 비행기가 지금 떠난다고 할지 아니면 정말 10년 후, 20년 후에 떠난다고 할지 알 수가 없는 노릇인 게 정말 우리 인간사인 것 같아요. 그래서 꼭 아, 이제 나는 얼마 남지 않았어 라는 어떤 그런 병에 걸려서가 아니라 늘 이제 일반적으로 살면서 언제 탑승구에서 이제 안내방송이 나올지 모르는 어떤 그런 예정된 어떤 승객, 그렇잖아요. 젊어도 나이 먹어도 우린 다들 예정된 승객이죠. 그렇게 생각하면 인생이 참 좀 더욱더 좀 진지하게 그렇게 살아야 되지 않을까? 한편으로 이렇게 생각하면서 한편으로는 그래, 그러니까 예정된 승객이기 때문에 조금 더 고민 같은 거 하지 말고 좀 가볍게 살자. 이렇게 이중적인 어떤 마음이 드는 것 같습니다. 좀 더 유쾌하고 가볍게 인생을 살자. 내지는 그래도 진지하게 살자. 어느 쪽이세요, 여러분은? 전 둘 다인 것 같아요. <laughs> 자, 또 볼까요? 자, 삶의 질의 문제라는 챕터로 한번 또 읽어볼게요. 삶의 질에 더 큰 관심을 기울여야 할 때 우리는 현대 의료 서비스의 사망률에 집착한다. 하나는 수치로 나타내기 아주 쉽고 다른 하나는 사실상 불가능하다. 죽음이 반드시 형편없는 결과는 아니라는 점을 받아들일 때까지 우리는 영원히 사망률 비교로 우리 자신을 고문할 것이다. 통계는 모든 변수를 고려할 수 없다. 영국에서 가장 좋은 지역에 사는 사람들과 가장 열악한 지역에 사는 사람들 사이에는 건강 수명이 거의 20년 정도 차이가 난다. 아, 이건 정말 차이가 굉장히 많이 나네요. 그죠? 사실 이런 다양성, 그러니까 왜 누구는 오래 살고 누구는 더 오래 못 살고 하는 어떤 이제 건강 수명 이렇게 다양성은 사실 흡연이 많은 부분을 차지한다고 합니다. 사망률은 정책 입안자들의 손아귀뿐만 아니라 개개인의 손에도 달려있는 것이다. 개개인이 어떻게 내 건강을 위해서 내가 조금 더 건강한 인생을 살기 위해서 노력하느냐에 따라서 정말 삶의 질 자체가 달라지는 게 맞잖아요. 선진국이 되면 이제 물론 사망률이 뭐 더 떨어지고 뭐 아프리카 같이 제3 세계에서는 사망률이 막 그 질병이나 이런 걸로 기아 질병 이런 걸로 사망률이 더 높기는 하지만 기본적으로 국가나 어떤 환경의 문제가 아니라 개개인의 어떤 선택의 문제로 사망률은, 개인의 사망률은 크게 달라질 수 있는 것 같습니다. 여기 보면 이런 게 나와요. 분명 모든 것에는 마지막 때가 있다. 그때가 다가오면 나는 그것이 마지막이라는 사실을 알까? 우리는 마지막인 줄 모르면서 그 순간을 보낼 수 있잖아요. 그래서 뭐 식당에서 음식을 먹거나 선술집에 갈 때에도 마지막 순간이 있을 것이다. 정원을 걷는 마지막 순간, 아내에게 말을 하거나 자녀들과 의미 있는 대화를 나누는 마지막 순간, 내가 도움 없이 발톱을 자르는 마지막 순간, 음식 한 입을 삼키는 마지막 순간, 숨을 들이마시는 마지막 순간이 있으리라. 이 얘기가 이제 이 하단에 나온 이유가 저는 이제 읽어보면서 그런 생각을 했어요. 삶의 질의 문제는 결국 나의 마지막을 어떻게 문득문득 한 번씩 생각해 보는 거, 그게 굉장히 많이 좌우할 거라고 생각이 돼요. 그러니까 내가 지금 어떤 삶을 살고 있나 이런 걸 생각을 해보면서, 아, 지금 이렇게 사람들을 만나서, 친구들을 만났다고 치자고요. 친구들을 만나서 같이 웃고 떠들고 함께 먹고 마시고 이러는 게 정말 마지막 순간이라고 하면 이 순간이 얼마나 애틋할까. 그리고 저들이 얼마나 귀하게 내가 여겨야 할까. 직장에서도 마찬가지인 거예요. 내가 오늘 출근이 정말 마지막이라면, 이 회사에서 마지막 일하는 거라면 훨씬 더 좀 사람들한테도 잘 얘기하고, 아, 정말 그 일도 정말 마음을 다해서 하고 그럴 것 같지 않으세요? <laughs> 그럴 것 같아요. 그 예전에 이제 제가 첫 번째 저서에서도 썼는데요. 기본적으로 회사를 이제 짐을 막 챙기면서 다 챙겨놓고 오늘이 이제 마지막 이제 출근 날이었어요. 그날이 이제 회사에서. 그리고 이제 저는 점심에 이제 다들한테 인사하고 이제 일찍 이제 퇴직을 하는 그런 상황이었는데, 아침에 저는 항상 제일 먼저 출근을 했어요. 그래서 이제 직원들이 출근하면서 이제 제 방에 와서 이제 고개 디밀고 뭐 나오셨습니까? 뭐 안녕하세요. 막 이렇게 해서 인사를 한단 말이에요. 그런데 보통 때 같으면 컴퓨터 보고서 네, 안녕하세요. 네, 네. 이렇게 그냥 뭐 거의 영혼 없는 인사 이렇게 했는데, 그날이 마지막이었잖아요. 제가 출근하는 날이. 그렇기 때문에 한 명씩 한 명씩 저를 들여다보고 인사하는 그 직원들이 너무너무 사랑스럽고 예쁜 거예요. 그리고 우리가 출근 인사를 하는 게 오늘이 마지막이구나 이렇게 생각을 하니까 왜 매번 그렇게 조금 더 다정하게 따뜻하게 해주지 않았을까, 그런 후회가 되더라고요. 그래서 결국에 삶의 질을 높인다는 거는 지금 이 순간이 마지막일 수도 있어 라고 하는 어떤 그런 생각을 늘 하면 완전히 그건 너무 스트레스일 것 같고요. 이제 한 번씩, 중간중간에 한 번씩 친구를 만나거나 동료를 만나거나 누구하고라도 정말 아, 이런 게 정말 너무 이렇게 산책을 하고 뭐 이런 거, 뭐 등산을 하고 여행을 가고 뭐 이러는 거 있잖아요. 그리고 그 오랜만에 만난 친구랑 밥을 같이 먹고 뭐 이러는 것도 정말 귀하고 좋은 시간이구나라는 거를 우리가 이렇게 딱 느낌으로 이제 자꾸 느끼려고 하는 거, 그게 결국에 우리의 삶의 질을 더 높여주는 좋은 방법이 아닐까 싶습니다. 자, 또 볼까요? 자, 여기 이제 이런 게 나와요. 200년 전만 해도 인간의 절반은 성인이 되기 전에 죽었다. 그랬대요. 성인이 되기 전에. 선진국에서는 70대 후반이나 80대 초반까지 생존할 수 있다. 예전에는 이제 끔찍한 병으로 어릴 때 빨리 죽었다. 이제 우리는 끔찍하진 않더라도 우리의 인간성을 상당 부분 앗아가는 심술궂은 질병에 걸려 기억과 자기 자신을 잃으며 노년에 천천히 죽어간다. 사실 의학이 발달됐다는 게 아프지 않고 건강하게 오래 산다고 하면 참 좋을 텐데, 막 아프고 병에 걸렸으면서도 죽음을 굉장히 천천히 죽게끔 이렇게 연장시키는 어떤 그런 거라는 게 좀 별로 의미가 없을 거라고 봐요. 근데 여기에 이제 그런 어떤 이제 의견이 나오는 게, 어떤 그런 이제 그 과학의, 의학의 발달로 인해서 이득을 안겨줄 거라고 예상했던 과학적 발전이 이루어질 때마다 예상치 못한 부정적인 결과 또한 자주 나타날 것이다. 그 부정적인 결과를 여기서 얘기하고 있어요. 수명 연장에는 대가가 따르고 많은 이들에게 그 대가란 신체적, 정신적인 쇠약함을 더 오래 겪는 것이다. 제가 아까 말씀드린 대로 아프면서 막 너무 약하면서 행복하지 않게 살면서 그냥 수명을 쭉 연장하는 거죠. 그런 게 이제 별로 의미가 없을 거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분은 이제 의사잖아요, 작가가. 그래서 그런 어떤 그 자기 의사결정권, 그러니까 그렇게 고통스럽게 수명을 연장하지 않는 의사결정권을 있어야 된다는 거죠. 이분이 주장하는 거는. 그 사람을 대신해 내려지는 모든 결정은 당사자의 최고 이익에 부합해야 한다. 그렇잖아요. 그 사람은 고통스럽게 오래 살고 싶지 않아 라고, 그게 나의 최고의 이익이야 라고 생각하는데, 그 나머지 가족들이 그렇게 막 그 생명 연장을 위해서 당사자를 고통스럽게 계속 연장시키는 그런 경우도 우리 주변에서 많이 보죠. 근데 이 합의가 늘 간단하지만은 않다. 그렇죠. 누가 딱 결정할 수가 있겠어요. 의료진도 그렇고 가족 사이에서. 의견이 일치하지 않는 경우에 더욱 그렇다. 환자가 사전에 결정사항을 명시해 두었다면 상당한 도움이 된다. 그래서 이제 왜 그런 것도 많이 하잖아요. 뭐 연명치료 거부한다. 미리 막 서명해 놓고 그러는데, 사실 그거를 그 법적 구속력이 있는 서류를 준비해 두는 사람은 거의 없대요. 지금도. 그런 경우에 이제 당사자가 그 표현을 해야지만 그게 이제 법적으로 구속력이 있다고 합니다.
근데 저는 이제 이걸 읽으면서 어떤 생각을 했나 하면, 아니, 그 죽음을 앞두고라도 괜찮은 죽음을 위해서 당사자의 그런 결정이 당사자의 최고 이익에 부합해야 하는데, 하물며 죽을 때도 이러는데 살아서는 더욱 그런 거 아니겠어요? <laughs> 그래서 이제 이분이 괜찮은 죽음이라는 어떤 그런 해답이 괜찮은 삶이라는 어떤 그런 답을 내고 있다라는 게 저는 이 뒷부분에 와서 이 대목에 그 얘기를 하고 있는 게 아닌가 싶습니다. 살아서 어떤 최선의 삶, 결국 정말 우아하고 품위 있는 어떤 꽤 괜찮은 삶을 살기 위해서는 죽을 때도 최고 이익을 찾는데 나한테 가장 부합되는 최고의 이익이 뭐지? 그걸로 모든 선택과 결정을 내려야 된다는 거죠. 그래서 결론이 이건 것 같아요. 제가 딱 읽어보면. 그래서 우리가 정말 살면서 나한테 최고의 이익을 위해서 모든 사항들을 선택하고 결정하고 있나? 근데 제가 이제 가만히 저를 돌아봐도 그렇지 않은 것 같아요. 이게 정말 나에게 최선인가? 라는 걸 생각하지 않고 그냥 대충 결정하는 거. 그냥 막 귀찮고 피곤하니까, 아니면 그냥, 막 이렇게 사람들이랑 막 부딪히기 싫으니까 그냥 아이, 몰라. 그냥, 그리고 그냥 그걸로 그냥 해. 그냥. 이런 거 있잖아요. 왜 여러분. 그렇게 해서 결정하는 일이 사실 많지 않은가. 그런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이 책의 읽고의 결론. 제목이 이만하면 괜찮은 죽음. 결국에 그런 괜찮은 어떤 죽음으로 우리는 예비된 모든 사람이 승객이잖아요. 그 괜찮은 죽음의 비행기를 이제 타고 떠날 예비된 기다리고 있는 승객들인데 언제가 될지 모르지만 그런 거에 대해서 굉장히 이제 직면하고 이 저자가 얘기하는 것처럼 정말 진지하게 그리고 감사하면서 지금의 내 삶이 이만하면 괜찮은 삶이라는 어떤 그런 명제를 완성시키기 위해서 우리의 그 순간순간의 선택들이, 결정들이 최고 나의 이익을 정말 지향해야 되는 게 아닌가. 그렇게 좀 진지하게 생각을 해야 되는 게 아닌가. 그런 생각을 해봤습니다. 이만하면 33가지 죽음 수업인데요. 이만하면 괜찮은 죽음. 읽고 나서는 굉장히 마음 상태가, 제가 이제 읽고 나서는 마음 상태가 굉장히 달라지는 것 같아요. 그래, 우리에게는 언젠가 죽음이라는 게 있지. 그 전에 정말 삶을 누리고 감사하면서 행복하게 살아내자, 즐기자. 이런 생각들 다시 한번 해보는 그런 계기였습니다. 무겁지만 굉장히 좋은, 읽고 나서도 이렇게 마음이 잔잔하게, 아, 정말 좋은 책이다, 이런 느낌이 들어서 오늘 여러분들하고 함께 나눴습니다. 유세미의 북카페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